네, 논어 상장입니다. 14편 헌문편 4장이죠. 네, 헌문편 4장이고요. 논어상장 교재는요, 한번 볼게요. 네, 497쪽이네요. 497쪽입니다. 네, 그러면 다시 원문으로 들어가서 한번 볼까요? 원문으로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한자부터 보도록 할게요. 예, 위태할 위인데 여기서는 높이다의 의미로 써 있죠. 높을 위자, 위태할 위인데 여기서는 높이다의 의미로 써 있습니다. 높게 하다의 의미로 써 있죠. 높을 위, 그리고 공손할 손. 네, 그러면 원문 보도록 할게요. 자왈 방류도 위언 위행이라 했네요. 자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나라에 도가 있다 있으면요, 말을 높게 하고 행동을 높게 한다 이렇게 했네요. 그리고요, 방무도 나라에 도가 없으면 위행언손이라 했네요. 네, 나라에 도가 없으면요, 행동을 높게 하고 말은 공손해야 한다. 네, 그러면 해석 한번 볼까요? 자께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나라에 도가 있으면 말을 높게 하고 행동을 높게 한다고요. 그리고 나라에 도가 없으면 행동을 높게 하고 말은 공손해야 한다라고 했네요. 어떤 의미를 담고 있겠죠. 네, 그러면 문법적 해석 한번 볼까요? 문법적 해석 볼게요. 네, 방류도 위언 위행이라. 네, 요때 위는요 존재동사죠. 존재동사로서요 보어를 취합니다. 그리고요 보어를 주어처럼 해석합니다. 다시 말해서 요 보어죠. 네, 보어를 도가 있다 주어처럼 해석하죠. 방류도 요 주어를 보어처럼 해석합니다. 나라에 도가 있으면 이렇게 했죠. 네, 그래서 보어를 주어처럼 해석한다. 네, 그리고 위자요. 요때 위탈 위인데 여기서는 높게 하다, 고상하게 하다, 바르다, 똑바르다로 해석하면 되겠죠. 그리고요 방무도 위행언손이라. 네, 나라에 도가 없다. 무 또한 존재동사입니다. 그죠? 존재동사입니다. 유와 같이 존재동사입니다. 그래서 보어를 주어처럼 해석하면 되겠죠. 나라에 도가 없으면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그죠? 위행언손이라. 요때 손은요, 요때는 손자손, 요때 자손의 어떤 의미가 아니라 여기는 공손하다, 순종하다의 의미죠. 그리고 공손할 손과 통한다, 의미가 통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네, 그럼 다시 원문으로 돌아갔어요. 자왈 방류도 위언 위행 방무도 위행언손이라 했네요. 작겠어요. 나라에 도가 있으면 말을 높게 하고요, 행동을 높게 하고요. 그리고 나라에 도가 없으면 행동을 높게 하고 말은 공손해야 한다라고 했네요. 네, 14편 헌문편이죠. 4장이었고요. 논어상장학원에요. 부록으로 한문 문법이 추가되어 있죠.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하고요. 그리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